안녕하세요. 감성어스 이재원 과장입니다. 어, 저는 오늘 경기광주 태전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현장, 매종드 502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이 현장은 지금 단지 형성이 굉장히 좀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태전동에서 삼동으로 가는 길쪽 방면에 지금 위치를 해 있고요. 큰 도로에서 진입로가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차량 이용 시에는 뭐 역을 이용하신다거나 삼동역을 이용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성남이나 분당까지 굉장히 좀 편리하게 지나가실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를 해 있고요. 어, 이곳에 지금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내부 인테리어가 정말 이쁘다는 건데요. 전문 디자이너와의 협업으로 굉장히 이쁜 인테리어가 특징인 곳이기 때문에 내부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신다면은 자녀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빨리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전동 신축빌라 매종드 502 소개 영상입니다. 현관도 지금 푸등이나 조명 인테리어로 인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아주 좋은데요. 왼쪽 평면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세칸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리바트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면적은 널찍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쁜 바리솔 조명과 다운라이트 조명을 이용해서 조명 인테리어가 확실히 전문 디자이너의 손길이 닿았다는 게 느껴지는 거실 공간이고요. 창호도 큰 통창을 사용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모던 심플한 스타일로 아트월은 별다른 꾸밈 없이 심플하게 되어있고요. KCC 창호 설치가 되어있습니다. 전체적인 무난한 화이트톤으로 강마루와 곳곳에 그레이톤의 타일 그리고 수납장 등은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거실공간은 4인용 테이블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벽면에는 크서린 타일로 큼지막하게 시공을 해주셔서 더욱 세련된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조명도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지금 11자 구조인데요 아일랜드가 있는 좌측편과 그리고 냉장고를 배치하실 우측 공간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 공간까지도 수납이 잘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걱정 안 하셔도 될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밥솥 잘리 나와 있네요. 넓은 싱크볼과 환기창도 크게 나 있는 모습이고요. 대면형 구조로 인덕션 하이라이트와 하츠 큐브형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거실이 잘 바라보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다용도실도 지금 널찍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으로 배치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배치가 가능하신 공간으로 환기창도 크게 나 있고요. 메인 욕실은 거실 쪽에서 바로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이 좀 편리하신 편으로 욕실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더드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욕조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욕조 찾으시는 분들도 만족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역시 메인 조명 그리고 라인 조명과 라이트 조명 모두 사용을 해서. 아늑한 분위기 잘 표현이 되었고요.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옷장은 지금 3칸만 준비가 되어 있고 반대편에 화장대를 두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옷 수납이 조금 부족하시다 그러면 한쪽 벽면을 이용해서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욕실에 슬라이딩 도어로 출입이 가능하시고요. 부부욕실에도 샤워 파티션과 샤워 공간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방은 현관좌우측으로 한 개씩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 생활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별도의 붙박이나 아니면 시스템, 에어컨 같은 옵션은 부족한 편이지만요. 공간 자체는 생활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